화이팅! 안녕 여러분, 오늘도 가게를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택배랑 단체가 있어서 조금 편하게 <laughs> 입어줬고요. 빨리 가서 쿠키 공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짜자잔! 오랜만에 이렇게 앞치마를 둘렀습니다. 맨날 미팅하고 이런 것만 보여드리다가 오늘은 쿠키를 구울 예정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해볼게요. 화이팅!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핑크핑크로 이렇게 세트를 맞추게 되었습니다. 머리를 묶고 시작을 해볼 거예요. 아니, 출근하다가 예기치 못하게 사고가 나가지고 <laughs> 너무 당황스러운데 상대방 차주분이 또 말을 갑자기 바꾸시는 거예요. 더 당황했잖아요. <laughs> 멘탈을 좀 잡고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브루키를 만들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브루키까지 구워볼게요. 맛있게 구워져 나와라.
인하트 쿠키의 완전 베스트셀러 솔티왕 치즈입니다. 다 구워진 애들은 rack에 걸어줄게요. 있어, 뒤에. 잘 찾아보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인하트 쿠키를 가지고 미팅을 되게 많이 다니고 있단 말이에요. 인터뷰도 그렇고 미팅도 그렇고 사업적인 그런 모임을 자주 나가게 되고 있는데 다들 인하트 쿠키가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에 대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어떤 얘기를 해보는 게 좋을까요? 제가 항상 Q&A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정작 여러분들이 뭐를 궁금해 하시는지에 대해 감이 안 와서 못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혹시 좋은 아이디어 있으신 분 계시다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저희 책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택배 박스에 다 여며가지고 끝이 났습니다. 힘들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크서클이 완전히 내려왔어요, 지금. 허리도 아프고. 제 체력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25살인 제 체력으로. 얼른 가서 쉬어볼게요, 여러분. 안녕. 이른 퇴근, 이른 퇴근. 어서 가서 밥을 먹을래.
그냥 붙일까?
생각도 안 했던 거.